이천이십삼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기아 타이거즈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팔 차전 경기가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는 메디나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박한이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구 푼 이 리 세 개의 홈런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지금 릴리스 포인트가 일정하지가 않아요.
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주자욱 선수입니다. 초구 타구는 병살 코스 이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열일곱 개의 홈런 열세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때립니다. 우측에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우측에 안타합니다.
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.
타자 주자 이 루까지. 타자 주자 이 루에서 세이프. 첫 타석에 이 루타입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일 푼 팔 리 스물세 개의 홈런. 왼쪽 떴는데요. 좌익수 고종욱이 이동합니다. 고종욱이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. 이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팔 푼 구 리 한 개의 홈런 여덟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김호재 선수입니다. 투구 보겠습니다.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. 시즌 일 호 홈런.
아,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.
삼성 라이온즈가 홈런으로 두 점을 먼저 올려놓습니다. 점수는 이 대 영. 칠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푼 일 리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변화구 타격 유격수 일 루로 송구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팔 리 열여덟 개의 홈런 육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.
첫 타석에 이 루타입니다.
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.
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푼 팔 리 아홉 개의 홈런 유격수 아웃! 일 루에서 아웃, 투아웃 됐습니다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고정욱이 잡겠다는 시도. 고정욱이 잡았습니다. 잘로 이 루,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말로 갑니다. 삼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타석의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의 이 루타 오른쪽 갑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는 헛스윙.
강공인데요.
이 구 타격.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홈에서 득점. 일 타점 적시타. 점수는 삼 대 이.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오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 오른쪽 담장까지. 담장 넘어갑니다. 스리런 홈런 이만수. 시즌 이 호 홈런.
가운데로 몰린 공을 정말 멋있는 풀스윙으로 연결했어요.
삼성 라이온즈가 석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육 대 이. 타석의 김호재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우익수 이유성이 쫓아갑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다섯 타자 연속 안타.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떴습니다. 좌익수 갑니다. 고정욱이 잡았습니다. 원아웃.
코스가 높았지만 약간 몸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타자가 대처하기가 조금 늦었어요. 뜬공이 되고 말았습니다.
타석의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. 우익수가 잡았고요. 일 루 주자 태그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좌익수 쫓아갑니다. 고정욱이 잡았습니다. 잘로 이 루, 스코어는 육 대 이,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말로 갑니다. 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몸쪽 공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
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삼 구 맞겠습니다. 변화구 스윙! 삼진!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. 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일, 이 번의 좌타자를 배치했는데 결국 한 명이 출루를 합니다.
다음 타자는 피렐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 이유성이 이동합니다. 이유성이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타석에는 오재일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 투.
일단은 빠른 공 두 개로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몸쪽에 들어옵니다. 삼진!
지금 같은 궤도의 패스트볼은 좌타자가 배트 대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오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이만수 선수입니다. 오른쪽 밀었습니다. 안타합니다.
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.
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. 육 번 타자 김호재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높게 떴습니다. 따라가는데요. 우익수가 잡았고요. 일 루 주자 태그업.
이런 식으로 투수를 흔들어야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득점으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.
타석의 칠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중견수 처리합니다. 투아웃. 타석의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초구 우측인데요. 우익수 이유성이 잡겠다는 신호. 이유성이 잡았습니다. 잘로 이 루. 스코어는 육 대 이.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합니다. 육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우중간 쪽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. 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안타가 됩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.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
무사 일, 삼 루 절호의 찬스입니다.
스윙! 바깥쪽 공의 스윙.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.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아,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.
이 구는 파울. 마운드에는 최지민 선수입니다. 스윙! 삼진아웃!
지금은 자신감이 확실히 올랐죠. 빠른 공 세 개로 아웃카운트를 잡고 있습니다.
득점권 상황에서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 좌측! 좌측에 안타입니다.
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.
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칠 대 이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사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좌익수가 잡았고요. 일 루 주자 태그업. 세이프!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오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. 일 루수 정면! 아, 잡지 못합니다.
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.
쓰리아웃! 스코어는 칠 대 이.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말로 갑니다. 칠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김호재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칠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때렸습니다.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높게 뜹니다. 중견수 아웃! 중견수 잡아냈습니다. 원아웃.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우측에! 우측에 안타입니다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.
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 유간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.
교체하네요.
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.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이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자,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. 초구입니다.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좌익수 고종욱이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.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다음 타자는 오재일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
이 루수 정면! 이 루수! 쓰리아웃. 스코어는 십 대 이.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 팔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. 오른쪽 갑니다. 안타합니다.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김호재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. 받아쳤습니다. 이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떴어요. 좌익수 고종욱이 이동합니다. 좌익수가 잡았고요. 이 루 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.
세이프!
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투수 정면, 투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, 그리고 일 루 더블 플레이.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.
잘 잡았어요.
스코어는 십 대 사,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로 갑니다.
교체하네요.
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. 오른쪽 갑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삼 안타입니다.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. 어디까지? 담장! 담장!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박한이! 시즌 사 호 홈런.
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.
두 점을 더 추가하는 삼성 라이온즈. 점수는 십이 대 팔. 타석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 좌익수 고종욱이 이동합니다. 고종욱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. 투구 보겠습니다. 때려냅니다. 안타합니다. 타석의 오재일 선수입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뒷그물 맞습니다. 파울. 바깥쪽 낮은 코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스윙 삼진.
아, 좋은데요.
타석의 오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사 안타. 일 루 던지고 들어갑니다.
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삼 루수 정면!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십이 대 팔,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